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새만금 TV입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재테크에 대한 이야기, 토지 이야기, 그리고 새만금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이제 금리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요즘에 CPI, 미국에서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다소 낮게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시장이 좀 많이 혼동 속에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끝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계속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 파월 의장은 계속해서 아직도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높은 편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금리를 더 올릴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이 자산시장이 다시 가격 상승하는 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그래도 이번에 미국에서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하는 CPI 지수가 다소 낮게 나오면서 조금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조금 더 완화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금리를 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반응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주식시장이 상승하는 분위기고, 자, 거기에서 가상화폐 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상승 기조가 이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변화갈 것인가? 이제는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는 않을 것이고 다소 이 상태를 유지하다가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이 발생한다라고 하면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에는 자산시장이 움직이려고 하면 유동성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 유동성은 바로 금리를 내릴 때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앞으로 향후에 금리가 더 이제 내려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주식시장, 가상화폐 시장은 조금 다소 분위기가 좋아지는 그런 모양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토지시장 중에서 가장 유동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이 개발지 토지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유동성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향후 금리가 인하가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 유동성 시장이 확보가 될 것이고 결국에는 개발지 토지의 투자에 대한 선호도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대표적인 개발지, 여러분들 토지 투자를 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일까요? 바로 SOC 인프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새롭게 뚫리는 고속도로 나들목 주변에다가 투자를 하게 되면 향후 교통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접근성이 좋아짐으로 해서 땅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자, 두 번째로는 역세권 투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향후에 역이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는 당연히 택지 개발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러므로 해서 토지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땅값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제 산업단지가 들어가는 주변 일대 섹터권들 땅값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나 대기업이 들어가는 산업단지 그 주변 일대는 땅값이 거의 폭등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례로 여러분들 대한민국 지형을 보게 되면, 대한민국 지자체를 보게 되면 대기업이 들어가서 실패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까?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북쪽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 파주 엄청나게 성장을 한 동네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남쪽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알겠지만은 수원, 당연히 수원 또한 삼성이라고 하는 매머드급 대기업이 들어가면서 수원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경기 이남은 대부분 대기업들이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개발이 한층 더 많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화성, 평택 뿐만 아니라 오산, 최근 들어서는 용인, 그리고 안성까지도 지금 산업단지, 특히 첨단 산업단지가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 주변 일대는 교통량이 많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서 땅값 또한 마찬가지로 많이 올라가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된 특화단지뿐만 아니라 첨단 산업, 첨단 특화 산업단지가 지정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새만금 또한 마찬가지로 이차전지 관련 특화단지가 지정이 됨으로 해서 수많은 기업들이 지금 투자가 유치가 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 보면 당연히 인구 유입이 될 것이고 주변 일대가 토지에 대한 활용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땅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과거에 산업단지가 들어감으로 해서 집가 상승 요인이 발생했던 지역들을 검토해봄으로 해서 향후에 새만금이 어떻습니까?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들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잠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3년 새 약 30% 여러분들 상승을 했다. 아산, 탕정, 그리고 경기 용인 등 첨단 산업 인근의 단지뿐만 아니라 땅값 상승세가 심상치가 않다. 이런 이야기 제가 이미 말씀을 드린 적도 있고, 오늘은 어떻습니까? 어쨌든 간에 이런 첨단 산업단지가 들어가는 그 주변 바운더리는 부동산 경기가 어마어마하게 활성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고덕신도시 내에 삼성전자가 120만 평 정도 규모로 공장을 짓고 있는데요. 그 주변 일대가 어떻게 변화했습니까? 엄청난 변화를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향후에 그렇다라고 하면 새만금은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지역 국가의 경쟁력을 판단하는 요소 가운데 산업은 중요한 요소로 꼽히는데요. 최근에는 디스플레이, 반도체, 배터리, 이차전지 등 첨단 산업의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이들 산업시설 유치 경쟁도 치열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정부는 첨단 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7월 달에 3차 국가첨단 전략산업단지 위원회를 개최해서 디스플레이, 충남, 천안, 아산, 반도체, 경기 용인, 경기 평택, 경북 구미, 이차전지, 충북 청주, 경북 포항, 전북 새만금, 울산 등 7곳을 바로 국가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호명이 되는 이 지역들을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지금도 땅값이 폭등하고 있으며 향후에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지역은요, 앞으로 수년간 민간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부와 지자체는 신속한 인허가 처리와 그리고 세제 예산 지원, 용적률 완화, 그리고 전력 용수 기반시설 등의 지원을 적극적으로 실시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관련 시설 유치에 따른 신규 주택 수요 유입과 이들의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인프라도 확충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부동산 시장도 지속적인 발전이 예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미 이들 지역은 최근 수년 동안 관련 산업들의 기본적인 토대가 마련되어 있고 해당 산업의 전략적 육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부동산 시장이 상대적으로 상승이 두드러졌는데요. 예를 들어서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이 확정된 용인시 처인구, 여러분들, 자, 용인시 하면은 수지구, 기흥구, 처인구로 나뉘어지게 되는데요. 그동안 수지구, 기흥구가 어마어마하게 개발이 됐죠. 어떻게 보면 처인구는 시골에 불과한데 그 처인구라고 하는 지역에 경부고속도로와 인접한 지역에 첨단 산업을 지정함으로 해서 대기업이 유치가 되게 되는데요. 그 일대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3분기 땅값이 전분기 대비 2.15% 상승하며 해당 기관 전국에서 땅값이 가장 많이 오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또 최근 3년 사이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은 무려 29.1%로 경기도 평균 20.7%를 크게 웃돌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처럼 첨단 산업이 들어가면 어쨌든 미래의 산업, 미래하고 관련된, 그러니까 미래에 좋아지는 그런 지역들에는 돈이 몰리고 사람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당연히 부동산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 결국에는 첨단 산업이 들어가는 주변 바운더리는 부동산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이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특화단지로 선정된 충남 아산시도요, 최근 3년 아파트 매매가격 변동률이 30%를 기록했으며 삼성 반도체 평택 캠퍼스가 자리 잡혀져 있는 평택시도 마찬가지로 무려 33.3% 상승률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산업단지, 특히나 첨단 산업단지가 들어가는 그 지역 일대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일찍이 여러분들은 경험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들 지역은 이런 이슈로 인해서 개발 기대감으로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새만금은 어떻습니까? 새만금은 최근 들어서 이차전지 관련된 특화단지 지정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기업들이 유치가 되고 있죠. 현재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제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공장을 짓기 시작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 용지까지 부족해서 추가로 용지 공급에 나선 새만금, 미래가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새만금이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우뚝 서기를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충분히 그렇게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기 전에 여러분들은 좋은 입지를 미리 선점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죠. 자, 첨단산업, 자, 이차전지 관련된 특화단지가 들어가는 군산에 대한 미래 가치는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여러분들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군산에 여러분들이 미리 토지를 선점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새만금 TV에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